안녕하십니까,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기업의 역사로 주식을 분석하는 광역주식대 이도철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유한양행 요 친구 굳이 제가 부연 설명을 하지 않아도 어마어마한 2024년에 하반기에 주인공 같은 종목이죠. 자, 요 친구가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오른 이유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제 궁금한 건 이거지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지금 10월 15일에 16만 6,900원 신고가를 찍었는데, 그러면 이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인가, 더 오를 수 있을 것인가, 이거를 궁금해 하실 거라 이 말이지요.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 여러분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구독도 정말 너무나 너무나 좋지만 좋아요는 여러분 이것은 사실상 의무입니다. 여러분, 아니 네가 뭔데 의무를 내, 이걸 눌러주셔야 안 그래도 지금도 유명한 유한양행이 더 유명해져 가지고 매수세가 들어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꼭 한 번씩 좋아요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유한양행의 주가를 이렇게까지 끌어올린 것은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미 FDA의 승인을 받은 렉라자 때문입니다. 렉라자. 자, 사실상 이게 비교가 많이 되면서 얘가 주가가 더 많이 갔어요. 이런 걸 좀 우리가 반사수혜, 사실 좀 반대급부가 일어났다라고 볼 수 있는데, 왜냐면 HLB가 그렇게 FDA 승인 받으려고 생쇼를 리보세라닙 그 간암 그거 진짜 했는데 옛마들 못 받았죠. 그러니까 이게 유한양행은 근데 받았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비교가 되면서 주가가 더더더 폭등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이게 솔직히 말할게요, 전혀 나쁘지가 않아요. 폭등했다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와 조졌다, 이거 무서워서 왜 하겠나 이런 생각이 안 든다 이 말입니다. 자, 그게 왜냐, 사실 우리가 바이오라고 한다면은 이 제약 바이오 굉장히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솔직히 말해서 이거 제약바이오 투자 잘못해가지고 우리 뭐 뉴스나 영화나 드라마나 정말로 많은 그런 이제 에피소드를 보았죠.
근데 이거는 여러분 정말 렉라자처럼 지금 뚜렷하잖아요. 뚜렷해. 잘 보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앞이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그런 거예요. 왜냐? 렉라자 이제 FDA 승인받았으면 뭐 할 겁니까? 매출만 내면 되잖아요. 그치요? 매출을 내면은 사실상 여기서 매출이 잘 나온다. 그러면은 이게 렉라자가 블록버스터급 약품이 된다. 그러면 그때는 여러분 유한양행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K바이오 기업이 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결국은 매출이 잘 나와야 되는 거지요. 자, 왜냐? 이 매출만 잘 나오면 진짜 여러분 알테오젠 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돈 빵스 끌어안고 난 다음부터는 주가가 아예 뭐 진짜 천지개벽을 했지요. 이 유한양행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만약에 사실상 K바이오가 앞으로 근데 기회가 더 많단 말이에요. 왜냐? 미국이 생물보안법을 실행하면서 이제 진짜 중국 제 바이오 기업들을 거의 귀싸대기를 왕복으로 석 차례씩 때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K바이오가 반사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에서 렉라자가 만약에 매출을 잘 낸다 그러면은 와 진짜 여러분 유한양행 오히려 지금 자리도 오 괜찮은 자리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굳이 꼭 고점이다 라고 생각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지요? 자, 그렇다면 이 친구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아니 여기서 그러면 적절한 리스크 관리를 해가면서 제약바이오주로 솔직히 진짜 정말 조지시는 분들 대부분이 그냥 때려박아서 그래요. 투기가 아니라 투자를 해야지요. 리스크를 감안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리스크 감안해서 우리가 타점 잡고 잘 대응하면은 유한양행 같은 종목으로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려볼 수도 있다. 근데 이게 사실 어렵죠. 그지요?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몰라서 어려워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 분들께 어떻게 타점을 알려드리면 좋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무료로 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냈어요. 바로 개인 번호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 번호를 알려드릴 건데 이 번호 정말 연락 주시면 그냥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왜 무료로 알려주냐 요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참으로 많던데 별다른 이유 없습니다. 무료로 알려드린 이유, 여러분들 오직 구독만 좀 눌러주세요. 이거 말고는 뭐 바라는 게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뭐 솔직히 당연히 돈 달라고도 안 했죠. 무료라고 대문짝만하게 적어놨는데 뭐 당연히 돈을 받을 수는 없는 거고 받을 생각도 없습니다. 무료, 공짜. 그래서 구독만 눌러주시면 이 유한양행 앞으로의 이 매출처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 그리고 렉라자의 성과, 앞으로 추후에 이 제약바이오의 수혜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이런 정보에 대해서도 무료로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세요. 자, 이제 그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큰맘 먹고 알려드리기로 마음먹은 것은 바로 개인 번호를 오픈하는 거였어요. 제 개인 번호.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010-4407-6279라고 이렇게 제 개인 번호를 이 유튜브에서 공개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이게 사실 여러분 큰 결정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올린다는 게 그렇게 여러분 정말 네, 이 누가 저한테 또 전화 올지 모르잖아요. 보이스피싱 하는 놈들이 저한테 전화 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하지만 그런 것들 다 걱정 없이 유튜브에서 알려드리는 것보다 우리 많은 우리 식구분들에게 어떻게 알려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역시 그래도 이렇게 바로바로 이 전화번호를 알려드려 가지고 도와드리는 게 좋겠다 해서 이렇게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간절하게 내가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한번 대응을 진짜 잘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대응이라고 두 글자, 네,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자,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지금 그런 종목도 다 좋아. 하지만 조금만 더 대응을 하고 그게 뭐 비중을 축소한다든지 늘린다든지 그런 이제 대응을 잘 하고 다른 종목, 다른 테마로 또 접근하는 것도 생각해보고 싶은데 그걸 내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또는 숫자 1번이라고 여기 있는 010-4407-6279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문자 보내주시면 네, 30초도 안 걸립니다. 문자 보내는데 그 시간에 문자 보내주시면 확실하게 진짜 돈 한 푼도 안 받습니다. 무료로 도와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꼭 네, 진짜 정보 많이 얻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근데 왜 무료로 알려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다른 이유 없어요, 여러분. 오로지 여러분들이 구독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 구독자 많아지고 싶어요. 그래서 진짜 구독만 잘 눌러주시면 되니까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네, 정말로 대응 또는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번씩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지요? 만약에 요 구독을 캡처해가지고 사진까지 같이 보내주셨다? 그럼 없는 정보 역시도 더 끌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정말 30초도 안 되는 시간으로 많은 거 얻어가세요, 여러분. 아시겠지요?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저도 조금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말씀 드렸던 것처럼 우리 새로운 종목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드린다고 하니까 아니 그 종목이 뭔지를 알고 너가 그렇게 뭐 주식을 잘 하니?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한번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기 9월 3일이죠. 9월 3일에 테크윙 주가 전망이라고 해서 자, 긴급 심상치 않은 매수가 발생했다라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습니다. 이 뒤에도 당연히 테크윙 영상은 몇 번 더 찍어서 네, 요렇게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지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테크윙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날짜랑 우리 비교해서 다시 볼게요. 자, 언제 제가 말씀드렸냐? 2024년 9월 3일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288분이 봐주셨는데 그럼 9월 3일이 언제냐? 바로 여러분 이날이에요. 네, 요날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심상치 않은 매수세가 들어왔다 말씀을 드렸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때부터 또 정말로 바로 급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럼 여러분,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고점을 대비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을 때 35%가량 나오는 걸 볼 수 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바로 조금만 더 올라가서 우리가 다른 종목을 본다면 바로 제룡전기입니다, 여러분. 자, 다시 오지 않을 절호의 기회라고 초대박 찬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또 제룡전기를 한번 봐야겠지요. 자, 제룡전기 여러분, 아까 이 날짜가 언제입니까? 9월 5일이죠. 자, 9월 5일. 네, 9월 5일 요날이지요. 네, 요날 요때 떨어졌는데 분명히 저는 이 진짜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요때부터 또 고점 대비를 한번 봤을 때 41%가 나와요. 그러면 아까 여러분 35 더하기 41이면 벌써 76%의 수익률이죠. 그치요? 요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끝 아니에요. 제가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쭉 보시면은 제가 8월 29일에 필옵틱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들의 의도가 무엇인지 공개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8월 29일. 그러면 8월 29일이 언제냐? 바로 요때예요. 요때 여러분, 아까 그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주가를 한번 떨어뜨리고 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8월 29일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저가 잡고 여기서 매수세 들어오면서 올라왔지요. 그러면 또 이제 한 번 더 여기서 잡고 고점 대비 본다면은 고점 대비 58% 수익률이 나오더라. 그러면 여러분 다 더해서 35 더하기 41 더하기 58 하면은 여기서 이미 71%, 그 다음에 여기 71에서 58%를 더하면 네, 여러분 바로 139%가 나오더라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진짜 한 달 만에 나온 수익률이다. 1개월 안에 이렇게 진짜 종목 제 유튜브만 잘 보셔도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 하지만 근데 요거 유튜브만 보셔서 그러니까 구독 눌러 주셔가지고 유튜브만 보셔도 좋은데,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정보를 얻고 싶고 이런 필옵틱스, 뭐 제룡전기, 그 다음에 테크윈 같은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여기 나 아까 말씀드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하게 종목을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은 또 어떻게 보내드리냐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요거 이제 제가 사용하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예요. 자, 여기 이렇게 마우스 올렸을 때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시죠? 네, 실제 조작이 없는 포토샵도 없는 실제 인터넷 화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2024년 8월 5일 11시 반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4407-6279. 저한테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 178분한테 스윙 추천 종목을 드렸어요. 그게 바로 블루엠텍이고 매수가 9,700원, 목표가 25,000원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근데 요때 문자 받으셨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어이가 없다라고 좀 저한테 답장을 주셨는데, 왜냐면 9,700원에서 25,000원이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2배가 넘는 수익률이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좀 의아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자, 4년 5개월 만에 서킷 브레이크가 발동됐고 저점이다. 그래서 저점 매수 기회니까 확실하게 대응 구간 잡아 드릴 테니 가봅시다 라고 말씀드려가지고 블루엠텍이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바로 보면은 자, 8월 5일 요날이 여러분 그날이에요. 우리 검은 월요일이라고 대한민국 증시가 박살난 날이죠. 근데 8월 5일부터 25,000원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갔지요 여러분. 자, 25,000원까지 요까지만 체크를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로 여러분 수익률이 얼마? 162%가 나오더라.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139%에 162%까지 더하면은 여러분 이것은 진짜로 그냥 뭐 여기에 어떤 숫자가 나올지 여러분 아시죠? 진짜 이거는 기대해도 되는 거예요. 300%가 넘잖아요 여러분. 300%, 거의 300%. 이러면은 1,000만원 넣었으면 여러분 우리가 분산 투자 제대로 해서 1,000만원 넣었으면은 3천만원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주식을 해야 우리가 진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절대 여러분께 돈 받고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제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도 제가 뭐 멤버십 이런 거 없어요. 유튜브만 잘 보셔도 되는데 문제는 여러분 종목을 그렇게 잘 보고 하더라도 타점을 잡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정말 아까 말씀드린 여기 개인 번호, 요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하게 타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유튜브로 보실 수 있지만, 하지만 정말 정확하게 대응 날 따 이제 이대 아니를 따라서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자 주셔가지고 대응 아니면 숫자 1번 이렇게 이제 저랑 연을 쌓으시면은 확실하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무료로 도움 드릴 테니까 우리 진짜로 좀 제대로 좋은 정보 받아 가셔가지고 우리가 이기는 지지 않는 승리하는 주식을 같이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요? 네, 여러분 정말 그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저는 여기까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많이 말씀을 계속 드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지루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은 그래도 우리 진짜 주식에 간절하신 분들, 그런 분들께 절대 배신하지 않는 그런 좋은 결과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정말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무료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구독하신 분들은 캡처 해가지고 같이 문자로 보내주세요. 진짜 바로 온갖 정보 끌어모아 가지고 선물처럼 드릴 테니까 우리 진짜로 같이 잘 해봅시다. 아시겠지요?
네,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사랑하고 우리 모두 소중한 이 돈 잘 한번 관리해 보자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